자, 오늘 와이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와이씨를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최근에 만 사천 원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세력들이 반등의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와이씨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로 있는 삼성전자 관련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이 나올 때 나왔던 이슈가 있죠. 에이치비엠 테스터 장비 납품 공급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폭락이 나왔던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증시 영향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증시와 반대로 이렇게 상승 구간이 나오다가, 자, 증시가 폭락하니까 우리가 피해 월요일, 자, 이때 역대급 하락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자, 어쩔 수 없이 시장 따라간 거예요. 그러면은 와이씨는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하시면 되죠. 세력이 이탈했는지 세력이 아직도 존재하는지 이것만 보시면 돼요. 거래량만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올 때 거래가 터지면 위험하죠. 그런데 거래가 터졌습니까? 아니죠. 개미 물량만 나왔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장은요, 삼성전자가 반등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재료 간단히만 좀 핵심 내용만 살펴보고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자, 와이씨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이 타이밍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나온 얘기를 좀 보면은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팔 단 엔비디아 퀄테스트 통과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사 분기에 납품 전망이라는 얘기는요, 사실 삼성전자와 엔비디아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건 아닙니다. 로이터 통신이 소식통을 인용해서 이제 보도한 내용인데, 사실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와이씨를 볼 때 에이치비엠 테스터 장비를 최근에 이제 삼성한테 납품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삼성도 어느 정도는 윤곽이 나왔고, 이 팔 단 그리고 십이 단까지 조금 더 멀리 보면서 와이씨의 에이치비엠 테스터 장비가 필요한 상황이다. 이게 중요한 핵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천억의 공급 계약 맺었는데 독자 개발을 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지분 투자를 한 경우에는요, 고객사가 지분 투자한 상황에서는 보통은 공동개발 형식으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성이 이 대 주주니까 우리가 지분 투자할게, 뭐 테스터 장비를 우리한테만 공급을 해라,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반대로 와이씨 같은 경우는 독자 개발하면서 장비의 영업권을 확보했습니다. 삼성전자 외에도 다른 회사의 마케팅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에이치비엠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와이씨 관련된, 삼성 관련된 요 재료 제가 영상 통해서 말씀드릴 거고, 자, 그리고 지금 와이씨가 제조하는 이 장비가 현 팔 단 에이치비엠 양산을 넘어서서 지금 오 세대, 육 세대 웨이퍼 테스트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내용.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지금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팔 단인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결국 십이 단, 자, 그 다음 레벨까지 보고 지금 계속 엔비디아랑 손잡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중요한 시점에서 반도체 업계에서는 와이씨가 삼성전자와 에이치비엠 관련된 공급 계약 이슈는요, 굉장히 중요한 재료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와이씨 같은 경우는 자, 이 라인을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 가격대로 보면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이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데 만 사천 원을 이탈하게 되면은 일단 오래 걸려요. 그죠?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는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종목에서 그 다음에 어디서 사야 되죠? 눌림목에서 들어가야 싸게 살 수 있고, 눌림목이 끝나, 끝나면 급등 나오는 게 세력 매, 매집주 특징인데, 자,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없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거는 대외 변수를 볼 수 있고, 시장도 이제 어느 정도는 뭐 여기서 이제 횡보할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 이 하락에 대한 매수세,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분위기다. 그럼 지금 자리는 매수의 기회로 봐야 되지, 너무 걱정해서 너무 또 공포감에 또 떨어지면 어떨까 이런 고민보다 지금은 조금 더 우리가 이 구간까지 짧게 먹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바닥에 나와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제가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잡아드릴 거고, 자, 보시면 최근에 우리가 들어갔던 종목 중에 리가켐 바이오라는 종목도 있었습니다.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여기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하루 만에 단타 청산, 그럼 나머지는 쭉 끌고 가면서, 왜냐 시장이 빠질 때 오히려 리가켐은 반대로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스윙 청산, 스윙 물량, 자, 일 차로 최근에 이제 매도를 하고 지금 아직 또 보유하고 있는 이유는 목표가가 아직 멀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지켜봐도 됩니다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와이씨 같은 경우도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이죠. 올해 초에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이 됐었고, 그리고 사월 달에 오월 달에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이 돈으로 이렇게 밀어 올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서 또 최근에 재료가 나왔었고 상승 각도가 좋았기 때문에 이 라인 지켜주면 우리는 당연히 이 전고점까지 기대를 하고 대응 전략을 잡아야 돼요. 특히 와이씨 같은 경우 우리가 같이 들어갔던 종목이었죠. 세력의 매집봉 확인하고 눌림목에서 제가 매수 타점 목표가 잡아드려서 한 달 반 만에 우리가 백 퍼센트 수익 청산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세력선을 강조를 드리는 거고, 이때 보시면 삼월 십일일이었어요. 그죠? 자, 오후장에 제가 신청해 주신 모든 분 오백칠십이 분 싹 다 보내드렸었는데, 이때 이름이 와이아이케이였어요. 지금은 와이씨로 이름이 바뀐 겁니다. 이 당시에는 와이아이케이였는데 에이치비엠 웨이퍼 수혜주, 그러니까 관련주로 우리가 좀 접근을 해야 되고, 삼성 반도체 테마주기 때문에 세력이 매집을 했다. 그럼 결국 우린 눌림목에서 공략을 해야지만 좀 싸게 살 수 있는 건데, 이때도 장비 공급 이슈가 있었고 신고가 눌림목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매수 구간 목표가 당연히 잡아드렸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편안하게 자, 이 가격대에서 분할로 매수를 하면서 목표가가 미리 정해져 있다는 것은 이 가격 가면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대 수익률이 백 퍼센트 이상 되기 때문에 한 두 달 정도는 끌고 가셔야지 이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다. 당연히 손절 짧게 잡고 진입해봅시다 말씀드렸던 종목 와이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월 십일일이 언제였냐면은, 자, 이때 세력들의 눌림목 캔들을 확인하고 월요일에 제가 오후장에 보내드렸어요. 당연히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자, 오늘 바쁘면 내일 매수해도 되고 내일 바쁘면 모레 매수해도 됩니다. 결국 세력들이 눌림목을 주는 이유는, 자, 여기서 세력의 돈이 들어오고 한 번 정도 조정, 이 조정이 끝나야 급등이 나와요. 그럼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여기서 들어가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자, 이 라인 지켜주면은 조정이 끝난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신고가를 향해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고, 마지막으로 주봉을 좀 보시면은, 자, 앞선 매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여기 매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은 역사적인 신고가입니다. 그럼 세력들이 이렇게 돈을 써가면서 끌어올린 다음에 조정이 끝나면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삼만 원을 향해서 갈 수 있는 힘을 여기에서 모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도 물론 좀 특수한 상황이긴 하지만 이 아래 꼬리 보세요. 만 이천오백 원에서 세력들이 돈을 써가면서 끌어올렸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라인을 보고 제가 매수 타점을 하나하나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변동성이 크고 또 많이 공포스럽고 걱정도 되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십일월에 미국 대선이 있어요. 그죠? 대선이 있는 경우는요, 사 년에 한 번 오는 빅 이벤트입니다. 세력들이 이런 빅 이벤트, 정치적인 스케줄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해리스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누가 되든지 간에 경제 살리겠다, 정책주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내가 지금 혼자 주식해서 맨날 고점에 물려있고 물타기 하다가 지쳐가지고 뭐 그냥 손 놓고 있는 분들, 지금 늦지 않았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시장 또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시장은 이렇게 무한 반복되는 거예요. 자, 공포를 즐겨야지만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해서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타점, 목표가, 대응 전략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입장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제가 이렇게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자, 링크를 공개적으로 올려놓다 보니까 지금도 가끔씩 간혹 광고업자 영업하는 분들이 제 종목을 그대로 베껴 쓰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제가 아예 제 개인 번호를 올려놨거든요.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 제 개인 번호예요. 그래서 구독이라고 우리 구독자 인증을 해주신 분들만 제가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문자로 구독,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김대박으로 입장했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더 이제 파악하기 시-, 수월하겠죠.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고 자, 입장 대기가 되는데 그 다음에 제 개인 번호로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승인을 해드리고 있고, 제가 개인 번호를 올려놓은 이유는요, 부담 없이 들어오시라고, 부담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 함께 지금 시장 이겨내보자, 이런 의미로 이렇게 제가 링크를 공개적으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와이씨 같은 경우도 지금 타점 제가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하나하나 우리가 차근차근 좋은 종목들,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들 잡아간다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세력 매집주 같이 함께 매수 타점 목표가 잡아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칠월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였죠. 대봉 엘에스 같은 경우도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을 하고, 즉 세력의 돈이 들어온 걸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눌림목, 거래량이 없을 때, 자, 여기에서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삼 주 만에 목표가까지 달성해서 우리가 기대하는 오십 퍼센트 수익 청산을 했던 종목이었어요. 이때도 어떤 걸 좀 강조를 드렸냐면이, 자, 대봉 엘에스 같은 경우는 재료가 너무나 좋다 말씀드렸었죠. 정부과제 비만치료제 관련주고 시장 주도 섹터, 돈이 들어온 종목이다. 자, 그리고 시장이 무너져도 가는 종목은 나오기 마련이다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때가 칠월 십일일 제가 저녁 시간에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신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육백삼십오 분 싹 다 보내드렸고, 당연히 이제 매수 구간 목표가 다 잡아드렸기 때문에 조금 편안하게 이 구간 내에서만 매수하시면 되거든요. 오늘 바쁘시다 그럼 내일 매수해도 되고, 내일 바쁘면 그 다음날 매수해도 됩니다. 이 구간 안에서만 매수하시면 되고, 미리 목표가를 잡아드리다 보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끌고 가면서 우리가 기대했던 한 달 만에 목표 수익률 달성을 했습니다. 당연히 손절가도 잡아드려야지 조금 리스크 관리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시장이 무너지더라도, 그리고 세력의 돈이 들어온 종목은, 자, 시장이 무너지더라도 내 갈 길 가는 게 바로 세력 매집주 특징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칠월 십일일 목요일에 여기에서 제가 이제 시그널 확인하고 그 다음에 눌림목 캔들 확인하고 매수 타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 한 달에 한 개 또는 두 개만 매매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주식 시장이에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 최근에 이제 폭락이 나올 때, 자, 많은 분들이 투매를 하셨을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누구는 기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주식은요, 원래 상승하면 조정이 오고 조정이 끝나면 또다시 상승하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것은 결국 십일월 미국 대선 사 년마다 오는 빅 이벤트입니다. 자, 누가 되든지 간에 결국 대통령이 되면 경제 살리기 정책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지금 시장에서 혼자 주식하다 보니까 맨날 고점에 물리고, 그리고 내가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이 타이밍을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다음에 들어갈 세력 매집주, 지금 단기 낙폭 좋은 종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대봉 엘에스처럼 우리가 단기로 좀 치고 빠질 종목 제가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당연히 무료로 참여하고 동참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거예요. 자, 앞서 보여드렸던 소통방이 필요하다. 자, 소통방은 단타, 단기, 뭐 공부할 재료, 뭐 시장 주도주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요청을 해주시고, 나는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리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다만 보시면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는 걸릴 수가 있어요. 왜냐? 이 세력들의 매집 단가를 정확히 파악해서 보내드려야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분만 좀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시장은 변동성이 크지만 반대로 보면 기회가 있는 시장이에요. 자, 보세요. 계속 또다시 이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자, 조금만 지나 보시면 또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주식 오래 하셨던 분들 또는 내가 지금 주식한 지 얼마 안 된 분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공포에 사라. 자, 주식 격언 중에 자, 워렌 버핏도 공포에 사야 된다. 모두가 환호할 때 사는 게 아니라 공포에 사야 된다. 이때가 기회다. 그리고 시장과 상관없이 가는 종목들 계속해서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자, 지금 시장 또 그리고 많이 이제 힘드신 분들 너무 염려하지 마시자. 영상을 통해서도 제가 좋은 영상, 좋은 종목 말씀을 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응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지금 시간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또 주식으로 대박 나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좋은 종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